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이건 뭐야?
오징어.
오징어?
어.
오징어 웬 오징어야?
오늘 영상 찍으려고 샀어. 근데 짠짠한 거를 백 마리 시켰는데.
짠짠한 백 마리.
봐봐.
응.
에, 이것도 짠짠하구만 이거.
원래, 이게 본래 요만한 거를 백 마리를 시켰는데 이게 큰 게 왔다.
이게 큰 거.
아, 또 크다 크다. 이게 이게 뭐 크다고. 아이고 이거나 이거나 뭐 쫓겨난 거 마찬가지.
그래서 얘하고 요거는
아, 좀 작네.
그래.
그래 크지. 봐봐 이마이 크다 봐봐.
그래.
봐봐 이런 거 같잖아.
이게 뭐 크노?
삼십.
요만한 거 사요.
오징어 땅국 만들어 먹으면 되겠다.
그래서 오징어 백 마리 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백 마리 가지고 하려는데 서른여섯 마리밖에 안 왔어.
이거 몇 마리? 서른여섯 마리.
응.
응.
그럼 이거 말려가지고 오징어 만들어 먹자.
이거 오징어 한 마리야. 봐봐.
그래.
작아, 작아도 한 마리야.
다, 달, 다 달렸다.
이, 이것도 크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거야.
어, 봐봐, 여봐.
맞지?
예쁘잖아.
예쁘지?
예쁘잖아.
귀엽지?
어, 귀엽잖아.
어, 들어.
아이씨, 냄새, 냄새.
좀 더 작은 것도 있다, 이렇게.
응, 그것도 작은 거래.
이것 좀 귀엽네.
응, 봐봐라. 이거 봐봐. 되게 예쁘다.
몰라, 몰라. 아이, 먹물 튀었다.
먹물 튀었다.
아이, 이봐라, 이거 오, 오징어 먹물 나왔다, 먹물.
내 거에서? 그러네.
옷에 튄다.
옷에 튄다.
응.
조심해.
들어.
야, 이거
머리 발라가 염색해라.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오징어는 죽어서 먹물을 남기네.
응.
이 문신 같지 않나? 형님. <laughs> 형님. 나 이런 사람이야. 그래갖고 찌찌뽕.
찌찌뽕.
응.
그래서
그래갖고 뭐 할 건데 그러면?
이거 가지고 라면 끓여.
라면.
라면을 끓여 보겠습니다.
근데 라면 두 개에 오징어 이거 서른여섯 마리면 오징어 너무 많다.
그래도 그렇게 끓여 먹어야 의미가 있는 거다.
이거 한 스무 마리는 말려가지고 피대기 만들어 먹자.
안다. 라면 다 넣을 거다.
아, 많은데 알겠다.
이래 먹거나 저래 먹거나 먹으면 된다. 말라가지고 먹느니 뭐 이래가지고 또 삶아가 먹다가 놔놓고 말로 차.
헐.
나 손톱에 떼낀 기 같아. 오징어 먹물.
들어.
<laughs>
라면 끓이러 가봅시다.
자, 라면 끓이러 고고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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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가 물 받을게요.
어머니 안 작아요?
작지는 안 하는 거 같는데.
우리 이거보다 더 큰 냄비는 없다. 곰솥밖에 없다.
곰솥밖에 없나? 그럼 꼬울까 곰탕?
오징어 곰탕.
오징어 곰탕 좋지.
자, 됐다.
맛있을 끓는데.
갑니다. 물이, 펄펄 끓어야 오징어를 넣지.
물이 끓어요. 물이 끓어야 오징어 넣는다.
오징어 넣으면 지가 뜨거우면 돌아 눕는 거 아이가?
<laughs>
그건 고등어가.
그러면 라면부터 먼저 넣을까요?
라면부터 먼저 넣, 넣어보자 한번.
오케이.
응.
라면부터. 투하.
자,
짜잔.
손 딘다 조심하이소. 수프 모자라지 않겠나?
수프 모자라면 나중에 간장면 되지.
그래.
오징어 새끼들이 수프 양념을 너무 많이 잡아먹을 것 같아.
맞지?
아, 그것도 되는데 그러면.
응.
땡초 고추 장가.
가위로 쑥쑥쑥 잘라.
어, 쑥쑥쑥 쑥쑥
쑥쑥 쑥쑥 맛있게 익어라. 완전히 진국이다.
라면은 어떻게 삶아도 라면이잖아.
응.
그거 맛있고.
그래.
오징어 이렇게 많은 건 사실 처음 봤다. 어머니 이 라면 이름이 뭐라고?
오, 육 명. 오, 오, 삼, 오, 오, 어, 삼십육 마리 이름 오.
어머니 땡.
오삼육이다.
오삼육.
오삼육.
오징어 삼십육 마리. 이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한 마리. 자, 두 마리.
그냥 푹 주자.
세 마리.
그래, 확 볶자.
어, 그럼 잘 안 익는다. 어.
자, 들어갑니다.
앞에 거 너무 많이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징어 눈이 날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어느 아가, 어느 아가, 어느 애가.
어느 아가 이거 다.
자가 내랑 눈 마주쳤다.
혼난다니. 눈 딱 눈 깔아라.
깔아라.
어디 우리 신랑한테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 됐어. 너 다 들어가.
눈 깔아라. 눈 뜨고 있으면 좀 무섭다.
자, 땡초 들어갑니다. 이런 데는 원래 땡초 넣어야 된다.
땡초는 왜 넣는데?
그래야 매콤해지지.
매콤 다, 매콤이다. 그지?
그럼.
응.
매콤해야 돼.
그래.
다 죽었어.
비주얼 좀 예쁘게 하려고 빨간 거 이런 건 안 넣나?
하나 넣어준다. 자, 빨간 고추. 됐다.
감사합니다.
네.
자, 비주얼 한번 봅시다.
자, 이거
빨간 거 있으니까 훨씬 예쁘네.
응. 예쁘네. 이쁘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단다. 그지?
음식은 눈으로도 예쁘게 보여야 된다.
맞다. 우리 그때 그거 뭐 할 때 우리가 확인한 거잖아. 어?
식욕 억제.
식욕 억제.
아,
기억나나? 못 먹겠더라 이가.
난 맛있던데.
아, 맞아.
맛없는 게 있어야지 돼.
응.
근데 오징어는 금방 익어지네.
야, 이거 있잖아. 봐봐. 식욕 억제 라면 국물 됐다.
이 뭐야?
시커먼 먹물 들어가. 라면 다 퍼지겠다.
근데 그래도 퍼져도 오징어 완전히 다 익구차.
응. 아니 그럼 아까 전에 넣을걸, 그치?
응.
나 퍼지라면 싫어하는데.
그럼 라면 끊지자.
<laughs> 아니야?
뚜껑 덮어라.
이거가 커서 맞는 거다.
오, 좋다.
응. 자, 아니 이거 조금 후라이팬은 뚜껑 없잖아.
참, 뚜껑도 없나? 아이 촌지. 아.
그래, 후라이팬 뚜껑
근데.
우리 강남에서는 이런 거 상상도 못한다.
없다. 진짜가. 어느 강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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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강남스타일. 뭐 강남스타일. <laughs>
<laughs> 바보 같아.
바보를 좋다. 바보 아닌 게 지금.
맞지? 봐라, 오랜만에 내 편이다.
이제 다 삶아졌다.
다 삶아졌다.
맛있겠다. 우리 맛있게 먹읍시다.
근데 왜 색깔이 그래?
이거 통말을 해놓은 게네 먹물이 터져서 이래 되는데.
아니다, 이거. 이거 식욕 억제 그 색소, 색소 푼 거다.
응. 이래나 저래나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
맛있게 먹어봅시다.
난 이래나 저래나 언제나 맛있다.
응.
그치?
언제나 맛있지.
자, 이거 이제 다, 담으세요.
응.
담을까?
응. 자기 자기 다.
자기가 자기 다 먹나?
응.
좋아서 일단 오징어.
그래, 오징어.
오징어, 어, 오징어 건져 먹.
그 다리도 분리되네. 아까 내하고 눈 마주친 오징어가 어느 거고?
야, 야다, 야.
아하하하.
야가.
어. 걔다.
어이구, 아이고, 도망갈란다, 부끄러워가.
아이고.
부끄러워서.
근데
이거 봐라.
응, 응.
이게, 어?
작아졌다.
작아졌다, 그래.
어, 작아졌다.
본래 작아진다.
삶으면 작아져요.
아, 그래?
응, 사람만 지금 작아진다.
아, 그렇구나.
응.
그러면 우리 먹고 남은 건 어째?
원래 남은 거는 말로 치면.
음, 맛있다.
제사 지낼 때 탕국 맛이다, 탕국 맛.
응.
맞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laughs>
그 무엽고 오징어를 먹고.
왜 어머니 안 먹는데?
응, 무예고 오징어. 무예고 오징어. 오징어 건지려고.
왜요? 오징어 한 마리 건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먹지 왜 살랑살랑 안 먹으려고 피하는데?
아니, 아니, 왜 피해? 말라고 피해.
자, 다 먹어야 된다. 자.
왜 피해?
아니, 엄마 이제 그만하고 이거 먹어라.
맛있는데.
그래, 오징어 건지지 말고.
알았어.
난 먹어봐야지.
오징어 익힌다고 푹 구웠더니 라면이 꽁 나네, 꽁.
어. 푹. 라면 다 퍼진 거 없다. 없을란도.
자, 내가 오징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오징어, 오징어 맛이지.
오징어 맛 맞네.
오징어, 오징어 새우가 되겠나?
근데 오징어 이래 생겨가지고 안에 순대 오징어 해도 되겠다. 맛있네.
응.
나는 식욕 억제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진하다, 진짜. 끝내줘요.
근데 오징어 먹물 먹는 거가 원래?
응. 응. 일부러도 먹는데 몸에 좋다고.
응. 좋다고.
음, 그렇구나.
응. 와, 맛있다. 태어나서 진짜 이런 건 또 처음 먹어본다. 그치, 엄마?
근데 유튜브 찍으려고 서른여섯 마리 있는 건 좀 억지고.
어.
라면 한 세 개쯤 넣고 이걸 한 네 마리나 다섯 마리 해가지고 삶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그래, 그렇네.
그렇네.
이거 너무 많다.
좀
응.
응, 응.
싱싱하네.
싱싱하지?
음.
잡아서 바로 보내준다는데.
이건 뭐야, 자꾸 나와서
그거 등빼, 오징어 등빼.
응, 응. 뼈대 있다, 오징어도 나름.
오징어도 뼈대 있나?
응.
그래.
나는 그건
나는 멸치만 뼈대 있는 줄 알았다.
음, 오징어도 뼈대 있다, 왜?
이번에 있다.
그래.
음, 뼈대 있는 집안이네.
응.
그래.
<laughs> 맞네.
음.
<laughs>
그래.
잘해, 오징어.
뼈대 있는 집안이네.
그래.
<laughs>
이거 버터 발라가 오다리에 먹으면 되겠다.
지금이라도 건지가 해먹까?
음.
오징어 이렇게 많이 먹고 라면 먹는 건 우리 집밖에 없을 거다.
오징어 먹물 맛있네.
응.
음, 그렇구나.
음.
오징어 먹물 먹는 건지 몰랐네.
그리고 이 사실은 이름이 총알 오징어다.
총알 우치 빨리 온다고 총알 오징어가.
아니다, 이거. 총알처럼 생겼다고 총알 오징어겠지.
그런가?
그래.
귀가 있는데? <laughs> 귀가 있는데 이래도 내보고 자꾸 하지 마라.
음.
나도 듣고 있다.
<laughs> 나도 귀가 있다.
오징어도 귀가 있네. 오징어 내장이 맛있다. 네, 오징어가.
오징어 썰게 이래가지고 염색 안 나오더나.
아, 염색약.
응.
먹물이지 그건.
어, 먹는 거지.
먹, 먹물로 가지고 썰게란다. 오징어.
<laughs> 진짜가.
할머니, 할머니 너무 과학적인 근거
응.
음, 좀, 음, 이거는
없는데.
아니까나.
좀, 뭐라 말하긴 그런데, 음, 좀.
어. 응, 응, 응.
아, 잘 먹었다.
진짜 배부르네.
응. 다 먹은 뒤에 먹은 게네.
응.
살찌겠다, 이제.
그러니까.
어머니 몇 킬로?
사십이 킬로그램.
신랑 몇 킬로?
나 칠십 킬로.
거짓말하고 있네.
맞다. <laughs>
잠이 안 오니까 저 가가지고 밤에 밥솥 내려가 밥 한 숟갈씩 먹고.
음, 밤에 자다 일어나서 밥 한 숟갈씩 먹고, 잘못 보면 귀신 줄 알겠다.
어. 자, 그 밤에 자, 잠을 못 자니까 그렇지.
이거 무시부대.
자다가 말라고 일어나겠네.
그 자다 일어나서 밥은 말라 먹노? 전설의 고향에 자다 일어나서 밥 먹는다는 소리 처음 들어봤다. 어머니 뭐 혼자서 끝까지 먹고 있노?
다 먹자. 잘 먹지?
아, 잘 먹었어.
아, 진짜 잘 먹었다.
진짜로.
달밤에.
응, 잘 밤에.
잘 밤에.
그것도 자지도 안 하고.
그니까.
라면 끓여 먹고 오징어 삼십육 마리나 넣고.
아무래도
누가 우리 보고 왜 공대생 가족은 맨날 밤에만 찍어요 하는데
어. 어.
이래야지.
낮에, 낮에 직장 다녀야지. 지금도 시간이 열한 시네.
응.
<laughs>
<laughs> 내가 이, 이 유튜브를 하면서 진짜 여러 가지 먹기도 먹어보고 사람도 많이 접촉해보고 손주들 하는 거 이해하게 되고 참 재밌다. 응,
액체 괴물 갖고 노는 거 이런 거 이해하고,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생전에 내 안 해본 걸 많이 했거든.
어,
생전에 안 먹어본 것도 많이 먹어봤고, 어, 인형도 뽑아보고,
인형도 뽑아보고, 어,
그래.
뽑지도 못한 인형 가가지고 하만 났고, 응, 노래방도 가고.
노래방도 가보고, 좋네, 유튜브.
그래, 진짜로 유튜브 하는 바람 이것저것 다 해봤는 것 같아. 많이 앞으로 더 많이 할 건데 뭐.
그래, 어머니 많이 건강해지고 막 활기차진 것 같아.
응, 응, 응. 그래.
손주들 덕분이다.
그래. 너가 잘, 잘 봐주니까.
그래, 저기 오징어 라면은 네 마리만 넣고 먹으라.
고마워. 응,
서른여섯 마리는 너무 니글니글하다.
그래.
응.
<laughs> 어.
진짜로. 응.
어, 너무 니글니글하다.
그래라.
음.
우리 그래도 맛있게 먹었잖아.
맞아.
그래.
응, 응.
맛있었어.
사랑해.
바이.
빠이.